네 안녕하세요 마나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얼룸 네트워크입니다 입장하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일교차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좀 크기 때문에 조금 옷좀 좀 두텁게 입으시고요 감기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룸네트워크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네트워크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가격이 있어요. 300원입니다. 300원. 저는 300원을 돌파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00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500원까지도 돌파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어, 지금 이제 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 요 가격에서 한번 정도 매집을 했다. 매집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어 여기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소화를 했다라고 해서, 어, 긴 윗꼬리 캔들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물량을 한번 털었다. 그렇게 되면 이 전고점 부분 181원, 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여기서 물려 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거래량을 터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싹 쓸어 담았다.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본절가를 주면서, 어, 본절가를 주면서 모든 물량을 쓸어 담았다라고 한다면 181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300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거는 제가 지금 이제 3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상 찍어드렸을 때, 어, 이게 만약에 매집봉으로 만약에 활용이 됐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이다. 거래량도 터졌기 때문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분들, 자, 보세요. 어, 여기서도 사실 주가가 이제 지그재그 모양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지그재그 모양으로 더 올라왔다라는 것은 개인 물량들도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긴 윗꼬리를 남겨주면서 본절가를 줬다. 본절가를 주면서 물량을 싹 쓸어 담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 캔들 하나로, 요 캔들 하나로 물량이 어, 거의 90% 이상 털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털렸다. 털렸기 때문에 지금 언론 네트워크에 대한 코인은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300원을 돌파를 할 것이다. 이거에 대한, 너 확신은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을 했었을 때, 주가가 하락을 했었을 때, 이 라인에 대한 거래량을 보시게 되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은 뭡니까? 매물이 없다라는 겁니다, 매물이. 매물이 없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잖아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작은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주가를 어떻게 된다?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끌어올리고 있다. 끌어올릴 수 있다. 저는 300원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저는 300원을 돌파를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500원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지금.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2019년, 2020년도 때는 거래량이 없었어요. 아래 거래량이 없었다가 지금 2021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 바닥부분에서 매집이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래량 들쑥날쑥하죠. 매집이 폭발적으로 나고 지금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500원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이해가 되셨습니까? 음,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라고 했다면 여기 위에 번호로 궁금증에 대해서 내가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보유를 하고 있는데 평균 단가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냐? 어, 내가 지금 이제 매수를 하게 되면 어, 룸 네트워크 수익을 볼 수가 있냐 이 내용들에 대해서 연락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제가 어, 문자로 문자로 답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답변 답변 한번 받아보세요 어, 룸 네트워크 어, 우리가 지금 사 가지고 플러스 50% 100% 이상 수익을 볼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찌라시 그리고 상승 재료 이런 것들도 같이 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300원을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지금 현재 한 3년 정도, 2년에서 한 2, 2년에서 한 3년 정도에 대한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어디까지 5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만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얼마 전에 룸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첨을 해드렸어요. 그거에 대해서만 여러분들 좀 알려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10월 5일날, 10월 5일날, 어, 룸 네트워크 180원에 매수를 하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얼마입니까? 259원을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내가 지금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나도 좀 원금 회복을 해보고 싶다. 나도 코인 투자로 어느 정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1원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어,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100만 원부터 시작을 하셔서. 뭐, 제가 뭐 추첨을 해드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뭐 1억씩 뭐 물량을 박는다거나 물량을 몰빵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10만원도 좋습니다. 20만원도 좋습니다 차근차근 물량 늘려서 어좀 경제적 자유를 늘릴수 있도록 좀 실력도 키우고 교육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한번 받아보시는 그런 시간들로만 좀좀 어좀 내용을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소비자물가지수 10월 12일 목요일 날 발표가 돼요 그래서 어 시장 자체가 막 막 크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로까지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어 시장에 대한 전망들도 같이 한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텔레그램방 지금 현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룸 네트워크 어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크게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 하고 있으니까 300원을 돌파를 할수 있을지 요거에 대해서만 여러분들 우리가 좀 신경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 하시는 분이나 체념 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어 수익과 손실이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좀좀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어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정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현재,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플레이 투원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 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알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객 어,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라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어, 장 시작하자마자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 코인도 같이 따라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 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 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어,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 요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디파이, 웹 3.0, DID 신원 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분한 어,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어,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 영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 대금이 많이 터지는 어, 미국 시장, 미주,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리밸런싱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사실 저는요. 9시보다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수 있도록 코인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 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 드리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 추첨 해 드시면 은 매수 하셔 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어 카톡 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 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어 카톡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1번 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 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 지금은 이제 물려있는 코인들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위 1비 하지 말, 일위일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하이브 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음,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어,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수 있겠구나 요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이 훌들 후덜덜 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라고 제가 이제 뭐, 뭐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어, 코인 상승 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코인 상승 TV에서 매일 매일 매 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코인 대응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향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트랜잭션이 증가를 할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되시면은 어, 교육자료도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 주시게 되시면 구독만 눌러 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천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구독자 한5천만아만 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구독을 좀 많이 눌러 주시는 분들에게는 어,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9월달에 어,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가하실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어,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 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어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 드릴 수 있도록 자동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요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코인 자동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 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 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결, 어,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체험을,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상승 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투자 응원하겠습니다.